어? 시간이 됐어요.
오늘의 주인공 정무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아, 저 지금 학교 가고 있어요.
어떤 일로 가시는 거예요?
아, 제가 오늘 캡스톤 디자인 발표하고 회의가 있어가지고 가고 있는데, 아, 혹시 제가 먼저 빨리 가봐도 될까요? 급해가지고.
회의에 늦은 모습이다.
아, 미안. 늦었지.
괜찮아, 괜찮아. 와서 앉아.
정무씨를 이해해주는 화이팀 팀원들이다.
아, 그러면은 내가 내일까지 이거 해서 줄게.
음, 그래.
네.
그럼 배고프지 않아? 그럼 회비로 뭐 먹고 할까?
회의비도 있어요?
아, 회의비는 말이죠. 저희 캡스톤 디자인 강의를 수강을 하면 프로젝트에 진행되는 금액들이 일부 지원이 되는데요. 이 중에 회의비 명목으로 어, 회의에 필요한 식사나 다과를 살 수 있어요.
아, 너무 좋은 지원이네요.
아, 그쵸. 이런 회의비뿐만이 아니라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재료를 사거나 하는 재료비도 지원이 되고요. 저희 서비스를 만드는데 필요한 서버를 빌려야 되는데 이러한 서버 임대료도 지원이 돼가지고 학부생 수준에서 금액적인 부분에 부담 없이 프로젝트를 잘 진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원이 정말 빵빵한 모습이다.
네.
맛있는 식사를 시킨 팀원들.
감사합니다.
식사를 받는 정무씨의 모습이 행복해 보인다. 식사를 하고 회의를 이어나가는 화이팀 팀원들.
어? 시간이 됐어요. 내려가자.
도대체 어디를 급하게 가는 걸까?
일 조의 선행기술조사 발표를 맡은 박정무라고 합니다.
수업 시간이었나 보다.
네, 저희 일 조 팀은 입문자들이 클라우드 인프라 환경을 좀 더 쉽게 그리고 빠르게 익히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클라우드 지유아이 서비스를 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발표를 잘 마무리한 모습이다.
아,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 정무씨.
왜 안 되지?
무슨 일 있으세요?
아, 아, 제가 지금 그 캡스톤 디자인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개발하고 있는 게 생각만큼 제대로 잘 안 되네요. 아, 이게 왜 안 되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잠깐만.
어? 왜 되지? 네, 저희는 클라우드 인프라를 지유아이로 손쉽게 구축할 수 있는 클라우드 지유아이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제가 클라우드 인프라를 구축하는 공부를 했을 때 어, 혼자 하느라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이러한 불편한 점을 다른 사람들은 어, 겪게 하지 않기 위해서 클라우드 인프라를 좀 더 쉽게 지유아이 형태로 구축할 수 있는 웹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프로젝트가 중간에 넘어서 마지막으로 어, 가고 있는데요. 남은 기간 동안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이뤄낼 수 있도록 힘내겠습니다. 또 내년에 캡스톤 디자인을 수강하실 여러분, 캡스톤 디자인을 통해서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풀어나가 보세요. 캡스톤 디자인 화이팅!